한 달 써봤는데, 아, 이거를 왜 이렇게 했을까? 아, 정말 이해 안 되네. <laughs> 저는 이거는 왜 요 위치에다가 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짬짬짬짬. <laughs>
또또 소리가 너무 커요.
어떤 소리가요?
요거.
이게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잖아요, 문에. 근데 얘는
캠핑 빠.
캠핑 파이어! 제가 요 차 징기스칸을 산 지가 이제 좀 한 달 정도가 됐어요. 실제로 쓰면서 느꼈던 부분들 여러분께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기범이도 잘 얘기해 주세요, 느꼈던 거.
야, 야,
네, 자 그럼 가볼까요?
야, 랄랄라.
랄랄랄라. <laughs> 일단 요 차량이 6.2m 정도 되고 폭이 2070, 2.1m 정도 되거든요. 주차 공간은 요 정도로 좀 먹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야, 요 정도 간격 남겨두고 주차를 하면은 이 주차 라인도 최대한 먹지 않는, 그 아파트에 지금 주차를 하고 있는데 차량 때문에 뭐 민원이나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없습니다. 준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칸 기반 캠핑카의 단점 아닌 단점, 여러분. 여기 수납이 요거 하나거든요. 근데 짐들은 웬만큼은 들어갔어요. 요렇게 웬만한 거 다 들어갔거든요. 테이블, 롤 테이블 하나 들어갔고, 의자 4개 들어갔고, 화롯대 들어갔고, 이거 전기 쿠커 들어갔고, 일반적인 짐은 웬만큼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좀 부족한 거는 확실히 맞더라고요. 좀 아쉬워요. 원래 트렁크에 들어갈 에어프라이 겸 오븐이 여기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아쉬운 부분이 확실히 맞기는 맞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기는 해. <laughs> 그런데 아쉽다 라는 거고, 추가로 해가지고 자전거 캐리어 백업박스를 하잖아요. 생각보다 백업박스에 짐이 많이 안 들어가. 여기 화장실 표출구가 SOG가 이쪽에 달려 있는데 어닝 밑에서 생활을 하는데 냄새 안 나냐? 기범아, 여기서 냄새 난 적이 있어? 앞에서? 화장실 냄새?
아니요, 아니요.
없지? 크게 냄새 안 나요. 뭐 필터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저 냄새 때문에 여기 앞에서 어닝 밑에서 지내는 불편함은 없다. 요것도 한번 얘기를 드리고요.
우리 뒤쪽에 여기 타고 가잖아.
네.
뒤쪽에 좀 어때? 편해?
여기요?
응.
편해요.
편해?
네.
근데 왜 자꾸 뒤쪽으로 넘어가? 그리고 요 차량이 칸 베이스잖아요. 보통의 칸 캠핑카가 와이드 등급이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쿨맨으로 가면서 핸들 조향까지 이렇게 되는 크루즈가 들어갔어요. 장거리를 많이 뛰는 저, 그리고 캠핑을 좀 먼 거리를 가게 되잖아요. 바닷가나 이러한데 등급을 조금 높이셔가지고 ADAS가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차량을 사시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은근히 편해요. 그냥 이렇게 손만 올려놓고 이렇게 가면은 굉장히 편하다는 거. 그리고 연비는 이 차량이 6.5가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 움직일 때 많이 나오면 7.5 나오고 적게 나오면 4.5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징기스칸이 여기 CCTV 겸 블랙박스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주행할 때 여기 깜빡이 넣으면 이렇게 이동하는 것도 기능이 다 있고요. 화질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 차량이 보통 캠핑카가 여기 사이드 미러를 좀 확장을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차량은 안 했어요. 그래서 뒤쪽이 웬만큼 보이긴 하는데 차 끝이 보이진 않거든요. 여기 카메라로 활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확장은 안 돼 있지만 CCTV 겸 요게 많은 역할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응?
이거를 딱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열면은 저절로 불이 들어와요.
아, 어? 우와, 꿀팁이야. <laughs> 기범이는 이 차가 어떤 게 제일 좋아?
삼촌이 돼. 응?
어때?
완전
<laughs>
좋아. 완전 좋아.
혼자 기범 열 수 있나?
아니요.
한번 해봐. 혼자서 열 수 있을지.
아빠가 이쪽을 열려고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러니까 아이가 할 정도 그런 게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가장 편하게 하는 방법, 이렇게 눕습니다. <laughs> 누워서 여기를 발로 이렇게 밀면은 <laughs> 예, 쉽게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거 여러분.
저절로.
<laughs> 한 번 더 짠! 열면 이제 서 있을 수 있는 벙커 공간. 이렇게 되면 이제 쾌적해집니다. 저희의 가장 베스트 공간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래 아래 위로 엄마 이렇게 하고 위에 아들아 이렇게 하고 요렇게 쓰는 게 저희의 가장 해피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 궁금하시잖아요. 위에 텐트가 시원해요? 여름에?
아니요.
겨울에 따뜻해요?
아니요.
<laughs> 위에 이거는 저는 텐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름에는 덥고 겨울엔 추울 거예요. 보통 아주 춥거나 아주 덥거나 비가 오거나 그때는 얘를 안 펴요. 안 펴고도 밑에 생활할 수 있으니까, 그치? 똑같이 날 좋을 때 그때만 펴서 이렇게 이용하면 됩니다. 봄, 가을은 많이 쓸 것 같고요. 여름은 좀 선선할 때 저녁 때쯤에 열어서 이렇게 쓰면 되는 그러한 부분을 생각을 해요. 형, 이거 어때? 이거. 여기에 있어서 아야 한 적이 있어?
네.
아야 있지? 저는 이거는 왜 요 위치에다가 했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내려놓을 때 딱 이렇게 딱 걸리면서 딱 이렇게.
<laughs> 네, 요쪽 옆으로 요 정도로 얘를 옮겨 놓으면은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한번 검토해 보시길. 그리고 실내 수납 부분이 있거든요. 실내 수납이 많다라고 얘기 들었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래서 요거는 좀 개선점들이 아마도 있으실 거니까 여러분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건가 하면은, 자, 실내 수납이 여기 이렇게 쭈루루룩 있고, 상부장이 이렇게 쭈루루룩 있고, 앞쪽에 저렇게 쭈루루룩 있고, 여기는 안 되고 에어컨이니까. 자, 근데 어마무시한 <laughs> 공간이 나옵니다. 첫 번째, 이거는 싱크대 때문에 안 열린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짠! 요만해요. <laughs> 싱크대 때문에, 싱크대 이게 좀 슬림한 게 있거든요. 여기 아래쪽에 뻗쳐 나오는 게. 근데 이거 너무 큰 걸로 달아놓으셔가지고 요만한 공간밖에 안 나오고, 실질적인 거는 요 한 칸입니다. 여기 아래는 또 히터 점검구예요. 그러니까 요 한 칸만 쓰게 되고요. 여기 양념통 요렇게 들어가 있고, 상부장은 요렇게 쓰게 되는데, 자, 보세요. 여기는 여기 스피커 있죠, 여기. 요거 때문에 이 공간을 좀 많이 잡아먹고 있어요, 요렇게. 그리고 <laughs> 여기 위에 있죠, 여기가 벙커 쪽으로 가는 히터 토출구 라인이거든요. 이것 때문에도 또 짐 공간이 많이 또 작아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래로 요렇게 가서 여기로 요쪽에다가 한 칸 만들면 되잖아요. 저거를 네모나게 여기로 올라가게 하는 게 맞지 않나. 상부장도 더 넓게 쓰고, 스피커는 되게 좋아요, 있으면. 그래서 요거는 감안하겠다. 한데 여기 송풍 라인이 쭉 요 상부장 다 먹고 있어 가지고 요거는 좀 바꿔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있고요.
바뀐 거 뭐 있지 않아?
벽이요? 요거! 이거.
그거 어때? 점점점점. <laughs> 아빠 엄청 신경 쓴 건데 나름.
떴어.
실내 수납이 저기 위에도 4칸을 다 쓰고 있는데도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래쪽에 저는 이렇게 수납으로 바꿔버렸어요. 수납을 여기 하나 아직 비어 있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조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변경된 거. 뭐가 바뀌었게? 뭐가 바뀌었을까?
밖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금방 기범이가 만진 그거 바뀌었잖아. 여기 손잡이로 이렇게 여는 거였잖아, 기범아.
아!
<laughs> 여기 각도를 이렇게 줘가지고 어떠십니까? 요즘에 이렇게 화이트 템퍼도어가 나오더라고요. 디자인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템퍼도어를 했고, 템퍼도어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저 작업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자재비만 해도 한 50만 원 정도고 하고, 이 또 작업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좀 비싸서 못 넣으시긴 할 텐데 템퍼도어로 한번 검토해 보심이 어떠신지 이것도 한번 추천을 <laughs> 드려 보겠습니다.
쓰레기통이 여기 달려 있어요.
아, 일체 문에 달려있는 저거, 그쵸?
네.
번잡스럽지 않고 쓰레기통으로 쓰면 되는 거.
이거.
CCTV? 그치. 요게 은근히 차 밖에 뭔 소리가 나거나 이러면 특히 밤에 저 CCTV가 사주 경계가 확실히 된다. 있으면 정말 좋다. 근데 굳이 필수 조건은 아닌 것 같다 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단점은?
이거 지나갈 때
이거 이쪽에 워크스루 이렇게 <laughs> 요게 요 디자인이 이뻐 가지고요, 이렇게 일자로 쭉 가 있잖아요. 이렇게 저는 더 좋아 보였어요. 최근에 나온 거에서는 여기를 잘라 가지고 얘를 이렇게 들 수 있는 형태로 나오거든요. 요거는 그걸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렇게 이불을 항상 깔아 놓고 이쪽을 들면은 이불을 계속 정리해야 되잖아요. 그게 좀 불편할 것 같았고, 그리고 요게 디자인이 더 이뻐 가지고 요걸로 했는데 요건 저는 좀 후회하는 부분입니다.
소리가 너무 커요.
어떤 소리가요?
이거.
닫을 때. <laughs> 이게 문이 요즘에 보통 여러분 이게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잖아요, 문에. 근데 얘는 소프트 클로징이 아닙니다. <laughs> 우와. 아, 근데 그럼 살살 닫으면 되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러면 되잖아.
그리고 우리 다음에 얘기거리, 요거는 제가 영상에 몇 번 얘기를 했어요. 우리 에어컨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요거는 좀 일장일단이 명확합니다. 여기 지금 저희 서큘로 이렇게 지금 선풍기 해놨는데, 이쪽에 굳이 해야 될까라는 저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용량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온도 최대한 내려가지고 좀만 있으면 금방 시원하기도 하고 뭐 춥습니다, 대부분. 근데 저 위치가 너무 아쉬워요. 뒤쪽으로 여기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DC 에어컨이면 사이즈가 딱 들어갈 사이즈가 나올 것 같거든요. 이쪽에 지금 수납이 하나도 못 쓰는데 수납 공간도 좀 더 늘어나게 되고 괜찮지 않을까. 예, 요거는 캠핑크의 검토 요청을 적극적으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닌가요? 그냥 시원해요?
네.
아빠가 계속 이거 서큘레이터 틀어주고 괜찮네 괜찮네 이러면서 아빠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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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 해주니까 그치?
불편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더 있었어요? 네.
이렇게 앉으면 괜찮은데 올라갈 때 여기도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밟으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아빠도 이거 얘기했었어, 기범아. 여기에 그래서 아빠는 그치 그치 미끄러지고 이렇게 봄이 똑같이 느꼈구나, 아빠랑. 그래서 여기는 합판이 아래쪽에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요렇게 요것도 같이 계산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리뷰가 제가 쓰면서 좀 불편했던 것들에 대한 얘기를 드리게 됐네요. 한 달 써봤는데, 아, 이거를 왜 이렇게 했을까? 아, 정말 이해 안 되네. <laughs> 이러한 내용으로 오늘 전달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한 달 사용 후기를 좀 남겨볼까요? 여기 징기스칸 칸 베이스의 캠핑카, 보통 칸으로 간다 그러면 주행성 때문에 많이 오시잖아요. 저는 인정? 네, 너무 좋아요, 주행성. 네. 확실한 장점이다. 그리고 베이스 차량 중에서 풍부한 옵션들, ADAS도 되고 스마트 크루즈 되죠. 열선 통풍은 다 되나? <laughs> 그 디자인상으로도 이쁘고 전동으로 시트도 움직일 수 있고 SUV의 그러한 기능들을 다 쓸 수 있다라는 거. 베이스 차량 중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차량이 있나요? 그리고 요 차량이 축 미연장이잖아요. 확실히 여기 다이닝 공간이 좀 작은 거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아까 보여드렸죠? 주차 공간 그나마 딱 들어가서 좀 민원이나 이러한 걸 좀 피할 수 있는 정도, 딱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폭이 이 차량이 2.1입니다. 실내에서 많이 느끼지는 못하는데 주차 공간 옆에 차들이 세웠을 때 딴 차량이 피해를 좀 덜 주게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의 사이즈는 적당하게 잘 구현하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주행 중에 요 가구들의 찌그덕 소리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없어요. 요즘에 가구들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옛날 차에는 진짜 가구 소리 진짜 심했었거든요. 지금 차들은 다른 차를 타봐도 그렇고, 예, 주행할 때 가구에서 나는 소리는 이 차량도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기범이하고 우리 이 차량의 한 달 동안 사용 후기, 불편했던 거 위주로 여러분께 정보를 좀 드렸어요.
그래도 좋아해요.
그래도 좋아. 맞아. 만족감을 물어보신다 그러면 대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뀌면 정말 더 좋지 않나, 뭐 그러한 생각들 얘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칸 캠핑카 한 달 사용 후기, 불편한 것들 전달 드렸습니다. 캠핑
바이! 바이야!
파이어! <laughs>